어둠 속에서 달리는 오토바이, 모든 순간을 기록하는 블랙박스 카메라, 한밤중 골목길 당신의 눈이 되어주는 야간 투시캠, 주머니 속 미니 보안 카메라까지 없으면 불안 있으면 든든합니다. 움직이는 순간을 그대로 담아내는 오토바이 블랙박스 천팔십 피 카메라입니다. 이 제품은 말 그대로 오토바이와 헬멧에 장착하는 블랙박스 겸 액션캠입니다. 주행 중 모든 순간을 full 에이치디 화질로 기록해주니까 사고 상황에도 확실한 증거가 되고 풍경을 찍을 때도 선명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방수 기능. 아이피 육십칠 등급이라 비오는 날 심지어 진흙 튀는 오프로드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비 맞으면 고장 나는 일반 캠코더랑은 차원이 다르죠. 크기는 미니멀해서 헬멧 옆이나 오토바이에 붙여도 부담이 없고 바디캠처럼 착용해도 됩니다. 밤에도 확실하게 기록하는 녀석. BOBLOV 하이킹 라이딩용 야간 투시경 캠코더 바디캠 케이제이 이십오입니다. 이 제품은 원래 경찰 보안 요원들이 쓰는 바디캠입니다. 그래서 성능은 실전급. 천팔백 피 full 에이치디 화질에 삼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까지 들어있습니다. 무려 십삼 시간 연속 녹화가 가능해요. 야간 투시 기능이 탑재돼 있어 어두운 골목길이나 숲속에서도 사람 얼굴과 움직임이 또렷하게 잡힙니다. 낚시, 캠핑, 하이킹, 라이딩까지 야외 활동에서 안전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죠. 디자인은 작고 단단한 바디 형태라 옷에 클립으로 달아두면 손 쓸 필요 없이 자동으로 기록됩니다. 버튼 몇 개로 조작도 직관적이고 보관도 간단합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낮에는 선명한 영상 기록, 밤에는 투시 기능으로 안 보이던 게 보인다는 느낌을 줍니다. 길 가다가 예기치 못한 상황이 생겨도 모든 게 기록으로 남으니 든든함이 다릅니다. 작지만 믿음직한 피디 공일 방수 미니 카메라입니다. 오토바이, 자전거, 스포츠, 심지어 보안까지 다 커버하는 올라운더죠. 이 제품의 특징은 바로 작고 간단하다는 것. 무겁고 복잡한 액션캠이 아니라 그냥 포켓에 쏙 들어가는 크기의 웨어러블 바디캠입니다. 방수 기능까지 있어 비오는 날 땀 흘리는 스포츠 물가 주변 활동에도 문제 없습니다. 피아이알 센서가 있어서 움직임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녹화 시작. 덕분에 배터리 절약과 보안 기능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No app 방식이라 별도 앱 설치 없이도 바로 녹화 재생 가능합니다. 단순한 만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오토바이 헬멧에 부착해서 주행 기록 남기기도 좋고 자전거 운동할 때 풍경과 상황을 담기에도 딱입니다. 또 집이나 사무실에서 미니 보안 카메라로 써도 충분히 역할을 합니다. 크기가 작다 보니 상대방이 부담 느끼지 않고 자연스럽게 녹화할 수 있고 가벼워서 좋습니다.